자, 연립방정식 3x-y는 1, 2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2일 때, 자, x를 알파, y를 베타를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될 수 있는 걸 찾아라 했으니까 이제 연립하라는 말이죠. 자, 위에 식은 1차식이고 밑에 식은 2차식이니까 1차식 y는으로 고쳐. Y는 3x-1로 고친 다음 이제 밑에 식에다 집어넣는 거죠. 이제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2. 자, 전개하면 2x제곱 마이너스 1, 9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될 거고, 동량 계산하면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되겠네. 자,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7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은 0. 그러면 인수분해 1, 7, 1, 1 마이너스 플러스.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값은 1과 마이너스 7분의 1이겠죠. 그럼 먼저 x가 1이면 y는 2가 되고, x가 마이너스 7분의 1이면 y는 마이너스 7분의 10이 되겠네. 이때 알파와 베타의 두 개 합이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7분의 1과 마이너스 7분의 10을 더한 마이너스 7분의 11이 답이네.